안녕하세요. 신촌단과에서 최상위 수학을 담당하고 있는 류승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어느덧 2021년 제가 편입수학 강의한 지 벌써 13년 차가 되는 그러한 한 해네요. 자, 올해는 제가 좀 컨셉을 좀 다양하게 가져갈까 합니다. 그래서 우리 신촌단과에서 류승민한테 배우면 어디든 최상위든 상위권이든 어디든 갈 수 있는 그러한 컨셉으로 신촌단과에서 저를 만나보실 수 있게 될 겁니다. 자, 우리 신촌단과에서 봅시다. 2021년 대비 상반기 커리큘럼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저는 1월부터 기초수학, 고등수학에 해당하는 기초수학을 강의하는 것이 아닌 우리 편입수학에 좀 더 집중하기 위해서 저는 미분학부터 바로 시작을 합니다. 그렇다고 해서 미분부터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. 저의 미적분 안에는 기초수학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고등수학이 조금 부족한 우리 학생들도 걱정하지 마시고 저의 미적분부터 시작하시면 될 겁니다. 그리고 조금 차별점을 제가 좀 만들었는데요. 그거는 여러분들하고 많이 접촉하기 위해서 요일을 좀 늘렸습니다. 네, 그래서 관리적인 측면을 좀 더 강화하기 위해서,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좀 많은 정보를 좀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저는 실수를 좀 늘렸다는 거, 그거를 좀 포인트로 생각할 수 있고요. 실수를 늘렸기 때문에 저의 커리큘럼도 좀 땡겨질 수 있겠죠. 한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신촌단과에서 저와 함께 하신다면 관리적인 측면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. 먼저 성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, 성적 관리는 첫 번째, 저의 조교가 상시 대기하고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조교가 여러분들의 그 궁금한 점을 잘 긁어줄 거고요. 자, 그리고 성적에 또 우리 꼭 포함시켜야 되는 여러분들의 그 월별 평가가 있겠죠. 저는 과목마다 올커버 테스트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 올커버 테스트를 여기 통해서 여러분들의 정확한 현재 위치와 그 다음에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가 제시를 할 거고요. 자, 근데 그때는 제가 직접 관리를 합니다. 조교는 조금의 그 질문 쪽에 포커싱을 할 거고요. 담당 선생님인 저는 여러분들의 성적 관리에 좀 많은 관심을 쏟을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방향성에 대해서 좀 힘들어할 수 있어요. 상시 제가 그 상담할 수 있는 그런 코너를 만들어서 여러분들하고 밀착 접촉을 하는 그러한 강사가 되도록 할 겁니다. 자, 우리 2021년 여러분들 바로 신촌단과에서 저와 하신다면 분명히 합격하실 겁니다. 제가 장담합니다. 화이팅!